안녕하세요. 도시농부 다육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 이 겨울 내내 이 밖에서 한대에서 이렇게 자란 아이들이거든요. 바위솔. 작년에 벌레도 끼고 해서 많이 고생했는데 겨울에 내내 이렇게 정말 튼실하게 튼튼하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근데 시루가 너무 좁아서 솎아서 다른 화분에 옮겨주려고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이게 두 화분 보이시죠? 화분 두 개에 옮겨주라고 영상 찍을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솎아야지 예쁘고 시루에 있는 아이들도 풍성하게 크고 옮겨준 아이들도 잘 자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오늘은 솎아야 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잠시만요. 이웃님들 같으면 어디서 솎아내요? 가운데서 솎아야 되는지 바깥에서 솎아야 되는지 다육이 초보자다 보니까 일단 여기 보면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매달려 있거든요. 얘를 한번 뽑아서 얘부터 옮겨놔야 되겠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커다가지고 우추추추. 하나의 성공. 오. 뿌리도 튼튼하고 이렇게 보면 안에 자구가 많아요. 그죠? 이렇게 엄청 튼튼하게 잘 자랐습니다. 겨울에도 안 들여놓고 여기서 비닐로 씌워가면서 키우는 아이거든요. 엄청 잘 자랐죠. 근데 다른 아이들은 많이 죽었어요. 겨울에 하우스에 놔뒀는데 거의 정말 전멸하다시피 다 죽어서 어제 다육농장 가서 새로 드리기도 했어요. 다음 영상, 다음은 분갈이 할 때 다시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바위솔만 이렇게 솎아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또 어디를 솎아야 될까요?
너무 빽빽한 한 가운데는 좀 솎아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얘를 솎으면 좀 여유가 <laughs> 맞겠죠? 짠! 얘는 여기에 꽃이 피려고 이렇게 꽃몽오리가 또 있네요. 엄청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 와, 풍성하네요. 두 개. 또 어디서 솎을까요? 이쪽에서도 좀 솎아내야 될 것 같아요. 얘 큰 애를 솎을까요? 좀 더 해야 되나 봐요. 됐어. 살살, 살살. 오, 엄청 예쁘죠? 세 개. 그리고 요쯤에서도 빼내야 될 것 같은데. 자, 얘도 뽑았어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튼실하고 건강해 보이고. 이게 둘, 네 개, 다섯, 둘, 네 개 뽑았어요. 여기서도 하나. 짠! 너무 건강해서 너무 싱싱해요. 그 다음에 또 여기가 밀집되어 있죠. 자, 이렇게. 와, 정말 예쁘네요. 튼실하고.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이제 놔두고, 그래도 풍성하죠. 뽑은 다섯 아이를 여기 화분에 심어줄게요.
이렇게 잔잎들은 좀 띄워주고, 여기서도 하나가 여기 부러졌었나 봐요. 너무 좁다 보니까 진잎들은 솎아주고, 묵은 잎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아이고, 여기 보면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살리고, 얘도 살리고 살리고, 그래서 여기 하나, 또 얘도 묵은 잎들이 좀 많네요. 이 뿌리는 좀 잘라줘도 되겠죠? 뿌리는 좀 잘라주고, 이렇게 또 하나, 얘도 겨울 내내 다육이들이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불쌍한 다육이들, 제가 신경을 잘 못 썼더니 애들이 다 죽었어요. 다시 또 주문해서 내년에는 실패하지 말고 잘 키워봐야지. 어때요? 이렇게 심으면 이쁘겠죠? 다시 본격적으로 잘 심어 볼게요. 뿌리를 잘 다듬어서 넣고, 얘도 잘 다듬어서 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굵은 모래로 어때요? 예쁘죠? 나머지 뽑은 이 바위솔들도 조그만 화분에 옮겨서 나중에 잘 자라는 모습 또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도시농부 다육퀸이었습니다.